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지난번 rainbow 만들기 실패한 로스 브로스 두 마리와 거기에 추가로 트랄라레돈까지 오늘 도전해서 전부 나눠드리겠습니다. 먼저 본 계정에 로스 브로스 제로를 넣고 부계정에도 로스 브로스 제로를 넣고 마지막 또 부계정인 트랄라레돈 제로를 넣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rainbow 비나이다. 새벽 메인 이벤트까지 대기를 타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이제부턴 세미 effect가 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바로 꺼내보겠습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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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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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그 상어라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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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와, 하나도 안 뜬다고? 게다가 로스브로스 너프? 상관없어. 우리에겐 buff가 있으니까. 핑퐁 시작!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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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끝까지 돌려서 나온 결과 228M짜리 로스브로스와 4특성 408M짜리 로스브로스, 그리고 무려 563M짜리 트랄라레돈을 획득했습니다. 일요일에 바로 228M 로스브로스 나눔 추첨했고 이제 이 두 마리 남았는데, 먼저 408M짜리 갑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후 댓글에 복근업 써주신 분 추첨을 통해 408M 로스브로스부터 드립니다.
좋아요도.
복근업!